선거 사무원이 부정투표지를 갖다 바라보고 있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. 이 TBS 3월 7일자 그 실시간 방송에서 방영된 것이죠. 한번 키워봅시다. 자, 보다시피 이 선거 사무원이 지켜보고 있는 이 부정한 투표지에는 안철수와 김동연이 후보 사퇴했다는 그 직인이 찍혀 있지 않죠. 더 키워볼까요? 예, 사퇴가 안 찍혀 있습니다. 김동연과 안철수. 선거 사무원이 이렇게 부정한 투표지가 접혀 있는 것을 갖다 취득하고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부정한 투표지를 갖다 발견했을 때 부정선거 또는 부정투표의 그 증거가 발견되었을 때는 선거 사무원은 곧바로 경찰에다가 이 증거 확인 사실을 갖다 고소, 고발, 신고를 갖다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. 이 선거 사무원이 이 부정한 투표지를 갖다 유심히 지켜보면서 어떠한 그 처리를 갖다 했을지 궁금하네요. TBS 실시간 그 뉴스에서 보도한 것이니까 한번 봅시다. 2022년 3월 7일 이 TBS 특보 코로나19라고 해가지고 라이브 방송에 찍힌 것입니다. 그 선거 장면이요. 한번 들어보죠.
건 뭐냐면 이겁니다. 기본적으로 오미크론에 감염이 되더라도 건강하신 분들은 위험하지 않다는 생각을 우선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. 또 심지어 감염이 되셨다고 하더라도 거의 무증상이나 경증일 가능성이 많고요. 또 감염이 되셔도 뭐 특별한 어떤 조치 없이 그냥 완쾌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물론 어떤 분들은 우리 최 앵커처럼 다소 증상이 심하게 드러나는 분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울에 통상적인 독감 수준에도 못 미친다는 거죠, 이게. 그렇기 때문에
자, 이 장면입니다. 지금 선거 선거 그 사무원이 이렇게 부정투표를 갖다 유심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접혀진 부정투표지를요. 어떻게 처리했는지 모르겠네요.
우선은 감염이 되신다고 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쉽게 회복이 된다고 하는 것을 먼저 인지하시는 것이 중요하다.
예.
그 말씀.